이번 시간은 이름과 생년월일, 성별 다 말씀드릴게요.
<gasps> 웬일이래?
본명이에요.
아이. <laughs>
이유미, 1967년 8월 15일 여자입니다.
워메 걔 욜로 안 쳐라. 예, 예, 예.
왜요?
이게 야, 와, 신이구나, 신.
느낌 확 와요?
예, 아유. 여기 안 쳐놔도 뭐 다를 게 뭐 있니, <laughs> 이분은. 아이고, 이분이란다. 어마어마하다, 이. 아이, 결혼 못한다, 얘는. <laughs> 결혼은 그냥 못한다. 결혼 못해.
아직까지 혼자 살고 있어요?
아예, 못해, 못해. 나이가 57이 아니라, 아예 못해. 이거 보고 있으면 아무튼 미안하다. <laughs> 할미가. 짠하네, 짠해. 부모의 이쁨을 못 받고 컸어야 돼. 부모가 있다고 해도. 그 옛날로 얘기하면 이제 아들만 이제 이렇게 해주는. 저기 여자잖아.
네.
아들만 이렇게 위해서. 옛날로 얘기하면 아들은 쌀밥 주고 지는 보리밥 먹고. 이제 뭐 예를 들어 그 애미가 아들 뭐 신발 사주면 지는 짚신 신고 다니고. 초년에 그만큼 고생도 많이 해야 되고 집안을 일으켜 세웠어야 한다, 이 사주가. 이 사주가 그래. 신의 가문이 너무나 뚜렷해서 인간의 풍파도 많고 남들 입방아의 구설에 늘 따르는 수단도 많고 하늘에서 내린 이 사주가 세상 불쌍한 사주야, 이 사주가. 근데 여장부다 배포는 여장부야. 왜냐면 내가 그동안에 이만큼 했기 때문에 내가 이걸로 나 이거 이 깡 아니면은 안 된다. 그러면서 얘가 모든 걸 다 이제 갖추고 이러는 거야. 얘 결혼을 못 했거든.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나 60 넘으면은 하던 거 다 내려놓고 나 이제 돈 쓰고 편안하게 살 거야. 그런 마음을 먹어야 한다. 고생을 너무 많이 했어. 원래 이 우리 애기가 팔자로 보면은 남자도 없고, 예를 들어 친구들이 있고 주변에 사람이 있어도 뭐라 그래야 되냐 이거를 또 안 좋은 일을 많이 겪어야 돼. 인간바람이 많아서 이 사주가.
네.
그러니까 인간바람이 뭐냐. 사람이 무조건 싸워서 등을 지는 것만도 인간바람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지만 안 들어도 되는 부정이 되게 많다. 특히 상문.
응?
상문. 누가 죽었어. 누가 죽었다. 이런 소식을 많이 들어야 한다, 얘는.
그게 상문이 꼭 내가 직계, 친척 이런 거에서 누가 이렇게 돌아가시면 조문을 하고 그렇지?
네.
근데 그거는 이제 집안에 상이 꼈다라고 표현하지만 우리 이 사주는 듣는 부정, 눈으로 보는 상문 부정, 귀로 듣는 상문 부정, 이게 너무 많다.
네.
그 인간바람이 너무나 많아서 얘는 지 혼자인 몸에도 사람 때문에 치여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좀 디테일하게 얘기하면은 내가 신경 안 써도 되는 사람들을 내가 안고 가야 되는, 그리고 주변에 사건 사고들이 많아야 한다.
네.
예를 들어 이제 얘가 인간바람이 많기 때문에 얘는 인간바람이 뭐냐, 내 옆에 사람이 없는 거가 얘가 인간바람이라면 더 디테일한 인간바람, 할머니가 보여주는 거는 주변에 상문이 들끓는단다 얘는. 그러니까 얘는 상가집 가면 안 된다. 그러니까 누가 죽었어, 누가 죽었어, 생각지도 못하게 급살로 죽고 주당 맞아 죽고 자살하고 이런 거에 얘가 허구한 날, 뭐 나이가 있으니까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초년에 그런 걸로 신경 안 써도 될 걸로 눈물바람을 많이 하고 해야 돼. 얘는 돈은 지어줬어. 죽지 않을 만큼, 먹고 살 만큼은 지어줬다. 얘는 딱 인간의, 그러니까 돈, 명예, 사람으로 신이 준다면 얘는 돈을 주고 감투를 주고 딱 거기까지다. 인간의 덕이 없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 내가 가장이 돼야 되는 거야. 내가 여잔데도 나 이렇게 약하게 살면 안 돼. 내가 여기까지 올라고 어떻게 왔는데 하면서 사람도 많이 지가 챙겨야 하고 그런다. 얘가. 근데 호불호가 너무 강해. 얘 얘기해도 되니?
예.
남 앞에서 봤을 때는 뭐 좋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은 할미가 봤을 때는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니? 여잔데도 욱해 팍 하고 남자하고 <laughs> 대적해도 지질 않는다. 우리 할머니 같구나. 얘가 인간의 덕이 없구나. 우리 강아지가. 불쌍해. 신으로 봤을 땐 불쌍한 거야. 돈이 많고 그럼 뭐하니. 옆에 지 결론은 남아있는 인간 족속들이 없어도 명예가 있으니까 사람은 따른다고 하더라도 정작 내 가족하고 내 새끼가 없으니 그 얼마나 불쌍해 여자가. 여자로 태어났으면 누구 하나 그래도 임신이라도 해보고 배 아파서 나서 내 새끼 배내 쪽으로도 입혀봐야 되는데 그런 거 하나 못하고 여지껏 이날 이때껏 이렇게 살면은 얘가 말은 안 해도 얼마나 외로울 거야. 근데 얘가 어렸을 때부터 고생을 짤짤이 했어. 얘가 이 사주가 그래. 아유, 가물이 너무나 아플수고 살아있는 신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얘를 존경해야 되고 인사도 받아야 되고 하는 사주는 맞아. 불쌍한 사주다. 남자 같대 여잔 거야. 여자지만 직성은 남자 장군감이다. 장군감. 그래서 꺾이질 않는 거다. 이 사주가.
와, 좀 기가 막히게 보시네요.
이 사주를 들이밀고 이렇게 첨봐야지 이렇게 못 보면 어떡하니 이거. 신은 신을 알아보는 법이다. 그러니까 잘잘잘잘 나오는 거다. <laughs> <laughs> 우리 할머니 왜 또 저길 보고 얘기하니?
와.
아이고야. 부정이 너무나 많어. 얘가, 애기가. 종교가 있으면은 그 종교 잘 믿으라고 해라. 얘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 꼭 신령님이 아니더라도, 예, 내가 아무리 내 제자가 나를 모시고 이렇게 모든 구제중생하고 업을 닦고 있지만은 십자가도 믿으라고 하는, 나는 할미는 그런 걸로 뭐라고 안 해. 얘가 십자가를 믿던 성모 마리아 예수님을 믿던 지가 믿을 수 있는 거면 그 믿음 끝까지 가라 그래라. 얘는 그래야 한다. 아유, 가물이나 거두면 좋으련만.
그분은 지금도 옛날부터 지금까지 계속 쉼없이 달려오신 분 같아요. 네, 이영자 씨입니다.
아, 본명이 이유미?
네.
불쌍하지. 아, 57이에요 벌써? 나이가 생각보다 어리네. 나는 되게 더 된 줄 알았는데. 그치. 부정이 많지. 할머니가 그래. 쯧쯧쯧 이러시네.
그 말씀하시고, 예, 그 고채진 씨가 바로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그러네. 친했잖아요. 절친이었나?
네.
그러니까 이 사주가 옆에 사람이 없으니까. 근데 또 직성은 태어난 건 여잔데 남자처럼 살래니 가장 역할도 해야 하고 거느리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아야 하고, 그러니까 불쌍한 사람들이 있으면 지나치질 못하는 성격인 거야.
음, 음,
의리가 있는 거지. 근데 이제 인간으로 생각을 해봐요. 얼마나 불쌍해요.
그렇죠.
결혼 안 하고 뭐 이제 그쵸.
여자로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그 삶을 얘기하는 것 같아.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 그렇게 따지면 내가 제일 불쌍한데 저분을 모시고 있는 내가. 아이고, 나라를 좀 불쌍하다고 얘기해주나 해주던가. <laughs> 에휴, 감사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